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앤트박 관심종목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올해 첫 관심종목을 공개할 건데요. 어, 이 중에 제이의 디아이씨나 뭐 에쓰씨엔지니어링 같은 것들이 나올 수 있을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기준가 좋은 자리에서 진입을 하셔서 시간에 투자를 하셔라. 그렇게 하시고 손절이 나가면 손절을 치셔야 되고, 손절가 이탈만 없으면 충분히 뭐 두 달, 세 달 보유하다 보시면 어느새 슈팅이 나와서 저 위에 있는 가격대로 이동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종목 아세아텍입니다. 아세아텍은 농업 관련 테마로 묶여 있네요. 농업 관련 테마로 묶여 있고 오늘 종가가 매우 좋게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좋은 종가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차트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차트 흐름입니다. 이천십 년도 부근에 상장을 해서 이런 움직임이 있다가 별 큰 가격대의 흐름 없이 이런 가격대 박스권에서 이제 머무르고 있다, 이런 식으로 여기서 머무르고 있는데, 지금 자리에서 이제 한번 뭐 코로나로 인한 강력한 하락이 나온 후에 이런 안정된 추세로 이렇게 다시 자리를 잡은 거기 때문에요. 한 번쯤 갈 수 있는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한번 아세아텍 자, 자리를 잡고 한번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차 진입 가격 삼천삼백 원입니다. 삼천삼백 원 부근대, 이 차 진입 가격 삼천이백 원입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삼천백 원으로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가격대 한번, 어, 본인이 마음에 드는 종목이 있다 이러시면 한번 진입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본인이 아세, 아세아텍을 눈여겨봐 오셨다 이러면은 뭐 이런 가격대 부근에서 진입을 해보시면 괜찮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이제 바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살짝 눌러줬다가 여기쯤에서 진입을 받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그런 패턴만 남아 있어, 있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요. 별다른 뭐 너무 이렇게 많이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들어가시고 손절가 삼천백 원 정도만 이탈이 없다 이러면은 쭉 홀딩해서 가시는 것도 괜찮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농업 관련 테마인 것들이 오늘 조금 뭐 최근 들어 좀 움직임이 좋거나 좋은 차, 자리에 있는 것들이 많으니까요. 관련 테마에 있는 종목들도 한번 같이 둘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티에스아이인데요. 티에스아이, 티에스아이. 예. 티에스아이가 지금, 어, 상장한 이후에 지금 이 칠월 달에 상장하고 지금 오늘 거래량이 좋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뭐 기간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온 것들 한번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기 때문에 한번 이런 위쪽으로 한번 갈 수 있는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기준봉이 떴기 때문에 이, 이 봉을 기준으로 해서 한번 가격대를 잡아보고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차 전지 관련 테마이기 때문에 이거는 또 그 테마도 괜찮죠. 그렇기 때문에 뭐 전지 관련 테마는 언제든지 괜찮다. 그래서 천사백 원, 아니 만 사천 원이죠. 만 사천 원, 만 삼천 원, 손절가는 만 이천 원 부근대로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 기준봉에서 이탈만 없다 이러시면 뭐 여기서 뭐 충분히 이렇게 둘러보시면 괜찮다.
지금 뭐 테마는 이차전지 테마이기 때문에 테마도 괜찮고요. 여기서 눌러주면 이런 쪽 관련 가격대에서 지-, 진입을 하시고, 좀 길게 보실 분들은 뭐 만원대까지 보셔도 되지만 그런 것들은 본인의 성향에 맞게 그런 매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우선 이런 좋은 기준봉이 떴기 때문에 이 범위 내에서 한번 노려보시는 패턴으로 하시면 눌러줄 때 들어가서 위로 올라갈 때 수익을 챙기는 그런 방식으로 쉽게 쉽게 수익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종목입니다. 다음 종목은 아이즈비전인데요. 아이즈비전은 지금 가상이동통신망 사업으로 테마가 묶여 있네요. 지금 보시면 전체적인 흐름은 이렇게 돼 있고요. 최근 들어서 뭐 오 년간 거래량이 좋게 들어오면서 지속적인 거래량이 꾸준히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느낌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이즈비전도 한번 좋은 테마에 있고 지금 뭐 가격대도 괜찮아 보이니까 한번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삼천구백 원입니다. 일 차 진입 가격 삼천구백 원대, 이 차 진입 가격 삼천칠백오십 원, 손절가는 삼천오백 원 정도로 조금 길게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격대에서 한번 쭉 둘러보시면, 어, 괜찮지 않나 그렇게 보여주고요. 항상 원칙과 기준대로 분할 매수하시고 그런 가격대에서 본인만의 기준에 맞, 맞는 종목이 있다 하면 진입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종목에 올인하시거나 이런 움직임이 나오시면은 이런 것들을 뭐 가는 것들을 참지도 못하고 또 뭐 막 조급해지기 때문에 여러 가지 종목들, 스무 개 이상 종목들 똑같은 비중으로 나, 나눠서 들어가시라 항상 말씀드리죠. 앤트박이. 그렇게 하시면 좀 더 쉽게 쉽게 수익을 챙길 수 있고 거기에 빠져들지 않고 편안한 매매가 가능하실 겁니다. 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대성산업인데요. 대성산업은 자원개발 테마로 묶여있네요. 전체적인 차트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는 지금 거의 뭐 최근 들어서 오 년간 거의 바닥세에서 박스권 흐름이 보여지죠. 그래서 뭐 이를 보시면 여기 이런 가격대, 코로나 하락에도 보였던 가격대, 그 다음 가격대는 이런 가격대. 뭐 지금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올리고 있는 패턴으로 수렴이 됐기 때문에 수렴이 끝나면 위로 갈 수 있는 패턴으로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에 있는 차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대성산업은 자원개발 테마로 묶여 있는데 뭐 어떤 걸로 갈지는 나중에 지켜보시면 알겠죠. 그래서 일 차 진입 가격은 삼천이백오십 원입니다. 삼천이백오십 원 부근대, 이 차 진입 가격 삼천백오십 원, 그리고 손절가는 삼천오십 원 정도로 잡아봤습니다. 좀 길게 보실 분들은 이천구백오십 원까지 보셔도 되는데 그런 것들은 본인의 기준에 맞게 그냥 좀 길게 보겠다, 아니면 뭐 나는 더 이걸 이런, 이런 종목들 더 길게 보겠다, 뭐 이런 것들은 본인의 기준에 맞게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앤트박이 이런 가격대 말씀드렸다 해서 뭐 여기서 뭐 무조건 들어가는 게 아니고 본인의 판단 하에 그렇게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모든 선택은 본인 몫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재무제표를 분석하시든지 추가적인 사항에 대한 분석은 본인이 어느 정도 공부를 하시고, 하시고 진입을 하셔야 되지, 제가 이 종목이 좋다고 차트로 말씀드리지만 이게 또 뭐 어떤 변수가 있어서 손절이 나가거나 그런 흐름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본인이 공부를 하시고 그에 따라서 어느 정도 이런 차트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거나 기본적인 사항들에 대해서 아시, 아시고 나서 이렇게 진입을 하셔야지, 뭐 앤트박이 이 자리 무조건 진입을 하면 수익이 난대 이런 식의 패턴의 매매를 하시는 거는 절대 안 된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다음 종목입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성사료인데요. 우성사료는 지금 보시면 어, 차트 흐름이 좋네요. 이것도 우성사료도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에 큰 흐름으로 한번 보여줬다가 지금 이천십칠 년도부터 꾸준히 이런 거래량이 꾸준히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거래량 많이 들어오는데 별다른 시세를 내지 않았고 앞쪽에 이런 시세보다 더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다. 그러면 뭐 이런 박스권 가격대 계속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오면 뭐 최소 이까지는 무조건 가고, 그 다음에 크게 나오면 이 위에까지 갈 수 있는 움직임이 이어질 수 있다. 그렇게 보여지는데, 어, 우성사료도 지금 사료랑 구제역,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 테마로 묶여 있는데요. 한번 자리를 잡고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가격이 삼천이백 원, 삼천백 원, 삼천 원입니다. 그래서 이런 가격대 부분에서 한번 본인만의 타점을 잡아서 진입을 해보시고요. 어, 우성사료는 삼천 원 정도만 단기적인 흐름에서 이탈만 없으면 이거는 조금 많이 갈 수 있는 차트 흐름으로 보여지는데요. 어, 한번 지켜보시죠. 이런 차트 흐름에 제가 말씀드리는 앤트박 관심 종목들이 뭐 어떤 게 갈지 모릅니다. 어떤 게 갈지 모르고 이런 차트 흐름에 있는 것들은 다 좋은 흐름에 있다. 어느 정도 수렴이 되고 거래량도 들어오면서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차트들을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항상 그 원칙과 기준에 맞게 그렇게 진입을 하시고, 제가 말씀드리지만 스무 개 이상 종목에 나눠서 진입하셔서 그렇게 편안하게 매매를 하시라. 어, 그렇게 하시면 수익은 자연적으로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우성사를 봤고요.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하이로닉인데, 하이로닉은 제가 이제 십이월 달에 원래 봤었어요. 이때 이제 보고 이제 한번 이날 보고 어 이거 이상하다 이래가지고 설명을 여기서 이제 가격대를 진입을 하려고 했는데 이미 올라가 버린 패턴이 나왔는데요. 하이로닉 같은 경우는 의료기기 테마로 묶여 있는데 차트 흐름이 워낙 좋아 보여서 위로 올린 이런 가격대가 올렸어도 여기서 이제 충분히 가격대가 나오기 때문에 한번 자리를 잡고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차트 흐름이 좋아가지고 한 번쯤 어 이렇게 박스권 흐름만 보시더라도 이런 사천오백 원, 사천사백 원짜리만 지지만 나오면 최소한 이까지 갈 수 있는 칠천 원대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에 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한번 어 위쪽, 약간 위쪽 가격대인데 이런 자리는 앤트박 잘 안 들어가죠. 이런 자리에서만 말씀드리는데 올려놔서 여기서 이제 지지해주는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가격을 한번 잡아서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차 진입 가격 오천 원이고요. 오천 원대 눌러줄 때 좀 밑에 들어갈게요. 이 차 진입 가격 사천칠백 원 정도. 사천칠백 원 맞나요? 사천칠백 원. 그리고 손절가는 사천사백 원 정도 잡겠습니다. 사천사백 원. 그래서 이렇게 사천사백 원까지 받고요. 사천칠백 원, 사천사백 원, 오천 원 이렇게 이렇게 종목들 이렇게 둘러봤습니다. 그래서 새해 맞이해서 제가 앤트박 관심 종목들 처음으로 드렸는데요. 어, 이런 종목들 좋은 자리 부근에서 한번 진입을 해보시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본인만의 기준에 부합하는 종목이 있으면은 한번 자리를 잡고 진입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최근 들어서 이제 증시나 흐름이 워낙 좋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앤트박 관심 종목들도 그에 맞춰서 많은 수익을 내고 있고, 그 다음에 특히나 뭐 구월 달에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많이 잘 가죠. 그러니까 구월 달에 봤었던 종목들이 한 두세 달 지나가서 이제 어느 정도 수렴을 더 거치고 나서 이제 출발을 하는 그런 시기가 마-, 많이 왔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제 뭐 다음 달에는 또 시월 달 종목이 더 많이 갈 수도 있고, 그 다음 달에는 또 십일월 달 종목이 많이 갈 수도 있고 그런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뭐 물론 바로 갈 수도 있고 뭐 그런 것들은 앤트박은 모릅니다. 어차피 세력들의 흐름에 맞춰서 저희는 그냥 진입해 있는 상태에서 세력이 출발하면 거래량이 터지면 그때 청산하는 식으로 흐름으로 매매를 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뭐 진입을 해서 이게 언제 가냐 뭐 이런 뭐 이게 어떻게 흘러가냐 뭐 이런 종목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되냐 이런 것들은 어 일일이 대응하기도 어렵고 어 그, 그런 것들을 대응한다고 해서 그렇게 수익이 많이 나거나 그런 패턴이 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앤트박이 말씀드리는 이런 조용한 자리에 진입을 해서 자기의 그런 기다림의 매매를 하시다 보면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그냥 수익이 나 있는 패턴으로 가게 되는 그런 아주 편안한 매매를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그래서 직장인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최고의 방식의 매매라 보여지고요. 어, 여러분들이 뭐 앤트박 관심종목뿐만 아니라 뭐 삼성전자나 뭐 셀트리온 같이 뭐 다른 종목들을 들어가셔서 수익을 내셔도 되고, 앤트박 기준이나 이런 매매 방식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 앤트박 관심 종목이나 아니면 본인이 마음에 드는 종목들도 이렇게 앤트박의 기준대로 이렇게 스무 개 이상 종목 정해서 자기가 자리를 잡아서 진입을 해보시고 공부를 하셔도 됩니다. 뭐 소액으로 뭐 무조건 이렇게 앤트박이 말씀드린 종목들을 사야 된다 이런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은 일정 부분 기간 수렴을 거치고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할 수 있는, 어, 자리에 있는 것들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무조건은 없습니다. 절대 주식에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이 칠 대 삼의 승, 승률만 나와도 그러면 사십 퍼센트 승률이죠. 수익률, 수익이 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 정도 칠 대 삼의 승, 수, 어, 수, 일곱 개가 수익이 가고 세, 어, 삼, 세 개가 손절이 나가면 뭐 사십 퍼센트 승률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 되기만 해도 네 개만, 네 개가 가면 수익, 네 개, 아, 사십 퍼센트 수익이 아니고 네 개가 수익이 나면 결국에는 전체 계좌는 수익이기 때문에 그런 식의 패턴으로 매매를 하시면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항상 원칙과 기준 지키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본인이 정해놓은 원칙과 기준을 꼭 실행에 옮기는 그런 것들을 실천하는 매매를 하셔야지 수익이 쉽게 쉽게 차곡차곡 쌓여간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고요. 어, 좋은 수익과 함께 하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